아, 여길 또 오다니.
와야지. 지난번에 카오이를 못 먹고 갔는데.
아, 다른 데서 먹긴 했잖아.
맞아. 그것도 맛있었지. 하지만 다들 여기서 먹고 맛있다고 하니까 아, 내가 궁금해서 못 참겠어.
못 참겠어. 그거 영어로 어떻게 해?
못 참겠어? 뭐 가장 일반적인 표현은 can't stand 라고 해.
서 있을 수 없다?
음, 맞아. 어, 여기서는 참다, 견디다 라는 뜻을 의미하지.
그럼 I can't stand. 뭐라고 해야 돼? 궁금한 거.
Curiosity. I can't stand this curiosity. 이 궁금함을 참을 수 없어.
큐리오 시, 뭐? 좀 쉬운 말로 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일단 무엇인가를 참을 수 없다라는 거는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고 뭔가 이렇게 달라지기를 바란다는 걸 의미하잖아.
음, 그렇지.
지금 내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걸까?
궁금한 상황이지?
궁금한 상황이지, 맞아. 그러면 그 궁금한 이유는 뭐야? 왜 궁금하지?
뭔 소리야? 궁금한데 뭐 이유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좀 더 직관적으로 이제 표현해 보자 이거야. 아, 우리가 뭔가가 궁금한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잖아.
그렇지. 뭐 알면 궁금할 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참을 수 없는 것은 모르는 채로 있는 그 상황이지. 그래서 not knowing 하면 돼.
그럼 I can't stand not knowing?
맞아. 내가 그 카오위의 맛을 not knowing 하고 있는 걸 내가 아, 그런 상황이 참을 수 없다. 궁금해서 못 참겠다. I can't stand not knowing. 어떻게 내가 그걸 모른 채로 살아갈 수 있나? 어, 뭐 이런 거지.
카오이가 뭐 그 정도야?
곧 알게 되겠지. 음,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구만. 음?
층층으로 올라가는 게 좀 희한하게 돼 있네.
그러게, 어, 여기저기 다른 가게들도 보라고 일부러 이렇게 좀 멀리 가도록 해놓은 것 같아. 남천동 메가마트 생각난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아, 맞아. 거기 주차장 가려면 한참을 다른 가게를 지나가게 했었지.
마케팅 꼼수가 아주 대단해. 뭐 불편한 건 우리 몫이고.
어? 꼼수.
꼼, 꼼수? 꼼수는 아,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trick, loophole, workaround, hack 뭐 이런 게 있어. 이런 상황인 경우에는 간단하게 trick이라고 할 수 있겠네.
상점에서 구매를 유도하는 거니까 retail trick이라고 할 수 있지.
Retail이 뭔데?
어, 소매를 retail이라고 해. 개개인에게 이렇게 한두 개씩 파는 거.
아, 소매? 그럼 도매는 뭐야?
도매는 wholesale.
전체를 판다는 그런 느낌인 건가? 그럼 wholesale trick도 있겠네?
Wholesale trick은 없지.
왜?
야, 도매상을 어떻게 속이겠냐. 뭐 산전수전 다 겪은 도매상들인데 상품 뭐 몇 번 더 보여준다고 사겠어?
아, 그런가? 그럼 I don't like this retail trick 하면 되겠네?
그렇지, 좋아. 아, 이런 판매 꼼수가 싫어. I don't like this retail trick. 이런 뜻이 되겠지?
오케이. 그런 꼼수가 엄청 많아. 다섯 개 묶음을 싸게 파는 것처럼 가격을 빨간색으로 크게 적어놨는데 계산해보면 겨우 백 원 할인이요.
맞아. 그런 것도 일종의 retail trick이겠지.
근데 어딘지 알고 가는 거지?
아, 그냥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사 층인가 오 층인가 뭐 그랬어.
우리가 지난번에 못 먹었던 이유가 뭐야? Break time에 걸린 거 아니요. 늦으면 또 못 먹어요?
괜찮아. 아직 시간 많아.
Break time은 맞는 표현이야?
어, 맞아. Break time. 쉬는 시간, 휴식 시간 이런 거지. 그리고 당연히 그 뒤에는 시간이 나와줘야 되고.
그치? 근데 가끔 보면 break time만 적어놓는 경우가 있어.
그렇지. Break time이라고만 적어 놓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몇 시에 다시 연다. 뭐 이런 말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 뭐 기다리던지 다음에 오던지 할 텐데 그냥 break time만 이렇게 적어 놓는 거지.
Lack of information, 맞지?
어, 맞아. 부족한 정보. Lack of information. 아니면 insufficient information. 아니면 not enough information. 이거 다 같은 말이지. Vague wording이라고도 해. 불분명한 표현. That word is so vague. What am I supposed to do?
Wording. 들어봤는데?
어, 맞아. 많이 쓰지? Wording. Word, 즉 단어의 쓰임, 사용이라는 건데 표현하고 좀 비슷한데 좀 더 단어에 집중한 느낌이야.
어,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못생겼어. 이제.
예를 드는 게 아니고, 그건 좀 사실인 것 같은.
아니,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봐. 자, 내가 못생겼어. 알아. 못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걸 <laughs> 네가 얘기를 하는 거야. 몰라. 왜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다 아는 사실인데 그렇게 네가 얘기를 하고 싶었나 보다. 어? 그지?
뭐, 뭐야? 예를 드는 거야? 아니면 내가 얘기를 했다는 거야?
했어.
언제?
예를 들어서.
오케이, 뭐, 한 적도 있긴 하지.
자, 어쨌든 예를 들어보자고. 자, 어, 뭐라고 말할래? 내가 이제 못생긴 거에 대해서 네가 얘기를 하는 거야.
뭘 뭐라고 말해. 오빠 못생겼어.
아니, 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말한다고 한번 생각해봐. 어, 누가 물어보는 거야. 어, 남편은 어때요?
아, 겁나 못생겼어요.
아, 침 나오네.
그 겁나 못생겼다, 겁나 못생겼다가 wording인 거지. 잘생기진 않았어요 라든지 아니면 그저 그래요 라고 말해도 되잖아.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 그런데 굳이 그 단어를 사용하는 거지. 겁나 못생겼다. 그 word, 그 단어를 using 하는 것. Wording.
아니야, 오빠. 잘생기지 않은 거랑 겁나 못생긴 거랑은 완전 달라.
따라서 his wording was misleading.
아니, 다르다니까?
그의 표현은, 특히 단어 선택은 오해를 불러일으켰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어? 오빠, 겁나 못생긴 축에 속해. <laughs>
밥 먹기 싫어? 오늘 마, 어? 부탁드려 마까 마, 어? 세리마 고마, 어? 칭다오 놀러 와갖고
왜? 내가 뭐? 내가 뭐 사실을 말한 거지 뭘.
뭐 겁, 겁나?
어쩌라고?
그래서 wording이 중요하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이거죠.
그렇구나. 더디어 먹는구나.
아, 침 고인다.
어, 자, 막간을 이용해서 침 고인다. Go.
알려줄게. I am drooling already.
뭐? Drooling? 처음 듣네. 침은 뭐더라? Saliva 아닌가?
맞아. 그렇게도 표현하는데 음, 예를 들면 I'm literally salivating. 이렇게도 하거든. 그런데 침을 흘리다라는 동사가 또 따로 있는 거야. 그게 drool. 현재 분사로 하면 drooling. 이게 보어로 사용된 형용사야.
아, 그렇군. 전에 배워둔 보람이 있네.
침이 고이는 것보다 흘린다는 표현이 더 재밌잖아. 그래서 drooling 하는 거야.
어, 강아지들이 간식 앞에 두고 침 흘리는 게 생각나네. 오빠는 강아지로 치면, 암, 없네.
Wording 잘해라. 어, 그래?
어, 그러니까 강아지상은 아닌 거지.
그럼 뭐야?
아, 뭐, 생선상? 그래서 카고이미 먹으러 가나?
너 일로 와.
아, 왜?
내가 wording 조심하라 했지, 내가.
아니, 강아지상이 아닌데 어떻게 아무거나 말을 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치와와.
일로 오라고.
치와와야. 미안, 미안.
啊，一个人啊，两个两个人。 <laughs>